안녕하세요. 구보라입니다. 어, 구월 내내 저는 독립 매거진 만드는 작업을 했어요. 네, 그 제목은 We See라는 잡지인데요. 음, 어, 그 사 일부터 텀블벅 펀딩을 시작했습니다. 구 일까지 진행합니다. 갑자기 홍보를 하는 거죠. 어, 지금 보시는 영상은 지난주 토요일 이십육 일인데요. 에서 일을 하는 날이었습니다. 저녁쯤에 시간이 나서 잠시 이렇게 개인 작업을 했습니다. 어, 이날은 매거진 교정 교열 두 번째로 보는 날이었고요. 음, 네, 열심히, 계속 열심히 봤고, 집중력이 자꾸 떨어져서, 네, 영상을 찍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는다는 게 결국 혼자가 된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비혼을 생각했던 이유도 굳이 결혼해서 같이 살 사람이 없어도 내 주변에 이미 좋은 사람이 많다는 확신 때문이었거든요. 물론 그들과 함께 생활하지는 않고 또 그들을 만나고 돌아올 때 외로움을 느끼긴 하지만 결혼이라는 선택 그 바깥에도 함께가 가능하다고 믿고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 텀블벅 사이트에서 We See 검색하시면 나와요. 어, 어떤 매거진인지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다면 한번 들러주세요. 이십이 일에는 제가 팟캐스트 첫 수업이 있어가지고, 네, 너무 멋진 곳이죠. 응암역 근처에 있는 사실은 대단한 사진관입니다. 정말 날씨가 좋은 날이었는데 지난주 목요일에 친구 집들이를 갔습니다. 두 달 전에 잡은 선약인 만큼 엄청 기다렸던 날이기도 하고, 네, 고양시 중에서도 되게 한적한 동네에 친구의 집이 있었는데 이 풍경은 테라스에서 바라본 풍경이에요. 직접 내려준 커피도 맛있게 마셨습니다.
네, 이런 데 살았으면 하는 마음이 절로 들었습니다. 친구가 곤드레밥을 매우 좋아해서 또 지금 요리를 하고 있고요. 음, 귀여운 미니 화로에 맛있게 샤브샤브도 해서 먹었습니다. 네. 음, 일단 주스도 먹고 나중에는 사케도 마시고 즐거운 저녁을 보냈습니다.
샤브샤브, 곤드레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시월은 바빠도 여유를 챙기는 네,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한강 간 지도 몇 주 되었는데, 네, 시월을 어떻게든 잘 보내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다들 잘 보내시길.